자, 그 3, 4, 5 시리즈급에서 BMW가 답이다라는 영상, 숏 영상, 이번에 요거 저기 다섯 번째, 마지막입니다. 자, 일단 실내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, 제가 이게 지금 뭐 탁송을 가면서 급하게 찍는 거라 숏 영상으로 짧게 짧게 올립니다. 지금 요 앞에 보시면 인터페시아에 저렇게 그 공조기 버튼이라든지 저런 각종 버튼들이 물리적으로 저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누르는 게 훨씬 편하고 빠릅니다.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안전하고, 그 C클래스처럼 그 모니터 안에서 다 이렇게 눌러 가지고 하는 게 엄청나게 불편합니다. 그리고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도 여기 앞에 이렇게 물통 하나 놓을 수 있는 이렇게 공간도 있고, 요 왼쪽에 다리 놓는 요쪽도 그렇고 요 오른쪽도 그렇고, C클래스보다 훨씬 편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기 지금 다리 요 공간도 더 넓고, 그리고 확실히 좋습니다.